오늘은 방금 전 끝난 전투에서 2주년 기념 이벤트 중에서 글자 맞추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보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주년 기념 이벤트 열어보겠습니다. 4088 스틱 확보했고요. 이제 장비들 중에 하나 좋은 거 나오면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글자 맞추기가 있죠. 제가 이번에 다 맞췄기 때문에 스틱수가 이렇게 1487 스틱이 확보가 됐습니다. 그래서 축하합니다라는 이런 게 떴죠. 그래서 이 1487 스틱은 장비로 바꾸고 또는 보급상자들 이런 것들을 바꾸면 굉장히 유용하게 되겠습니다. 이걸 수락을 하면 이제 들어가겠죠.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매일매일 꾸준히 했더니 이렇게 종료 며칠 남겨두고 이렇게 모두 다 맞출 수 있어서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14,575 스틱이 확보가 됐기 때문에 3일 남았기 때문에 한 이틀째부터는, 내일부터는 이제 여기 초기화 250 초기화 있죠. 이걸 눌러가지고 소진을 시키면서 원하는 장비 먼저, 장비 데미지 15짜리와 다른 스킬들 딸린 거 장비를 먼저 확보한 다음에 이런 보석 상자들과 모듈들도 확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2주년 기념 이벤트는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셜 이벤트는 47,724 메달을 확보했기 때문에 이제 오늘 내일 오전 중에 5만이 끝날 것 같습니다. 빠르면 오늘 저녁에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것도 문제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고요. 현재 디비전 한번 볼게요. 디비전 진행 상황을 한번 보면 저희가 현재 랭킹 2위에 접촉이 돼 있는데 아직 오늘 전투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오늘 전투를 하고 나면 아마 다시 1위 자리를 탈환할 것 같습니다. 월드맵을 보면 이렇게 분포되어 있고요. 현재 제가 지금 북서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 다음 행선지는 남서쪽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단계 아래에 있는 거죠. 남서쪽으로 이동을 해서 현재 남서쪽에는 지금 아를린이라고 돼 있는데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 이제 네 군데 땅을 이제 돌아다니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점령하고 여기를 내려갔다가 나머지 최종적으로는 이쪽 지금 항모 두 척이 있는 이쪽 있죠. 플라잉 타이거하고 별이리가 있는 이쪽으로 이동해서 이제 정박하고 있다가 파시즘이 일어나는 첫 번째 땅 그쪽에 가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아마 1위는 무난히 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있고요. 돼 있고, 현재 저는 25개 캠페인 미션만 더 완료하면 중장으로 진급하는 단계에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대략 이벤트 완료한 그 장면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